안녕하세요. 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산척면 송강리 소재 토지를 소개하러 왔습니다. 혐오시설 일체 없으며 주변으로 크고 작은 나무들이 많아 외부인 간섭 없이 조용하게 지내시기 딱 좋은 매물입니다. 토지 옆으로 이웃하는 주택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벼농사 재배 중입니다. 토지 뒤편으로 민가는 없으며 멀리 높은 산들만이 즐비합니다. 반대쪽 산을 둘러보면 산 너머로는 동충주 산업단지가 한창 조성 중인데 산업단지 면적만 약 사십삼만 평에 이른다고 합니다. 별도의 토목공사 필요 없이 농막시설이나 체류형 쉼터 신고하여 지내셔도 되고 건축허가 득하여 주택을 지어 거주하셔도 됩니다. 총 면적 천이백구십일 점 삼 제곱 약 삼백구십 평으로 아주 넉넉한 면적이 되겠습니다. 토지 모양에 따라 남향 또는 서향으로 주택을 앉히셔도 됩니다. 지금부터는 현장에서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개울물이 많이 흐르고 개울다리 위에도 물이 보입니다. 개울 건너 토지 안으로 들어오면 토지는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옆 토지와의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천천히 되돌아보면 토지 위에는 소나무와 크고 작은 여러 유실수들이 관리되고 있습니다. 토지는 경사면 없이 아주 평평하며 현 토지주께서는 이곳에 많은 성토 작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도로가 쪽 경계 부분에도 큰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 바깥 외부인과 서로 볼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토지 위에는 대추나무, 자두나무, 사과나무, 복숭아나무 등 여러 유실수들이 관리되고 있으며 여기 보니 배나무도 보입니다. 네, 여기서 잠시 오늘 토지 모양과 주변 환경들을 보겠습니다. 먼저 토지 모양은 이렇게 요런, 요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토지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앞쪽으로 구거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쪽으로 농로길이 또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물은 요렇게 정도 흐르고 있습니다. 농로 옆으로 해서. 그리고 이쪽 편은 이제 나무들이 식재 관리되고 있는 거로 판단되고, 이쪽 부분에 다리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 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매매 토지 뒤편으로도 구거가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이 토지 위에는 대추나무라든지 또 자두나무, 매실나무, 사과나무 등등의 유실수가 심어져 있고요. 일부 이쪽 부분에는 이제 텃밭을 이용해서 고추라든지 상추 이런 것도 심어 관리하고 있습니다. 뒤편으로도 농지들이 있는데 현재는 농사를 많이 짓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보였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벼농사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쪽 편으로 좀 더 내려가시면 세 채 정도 민가가 이웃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녹록길로 가시다 보면은 앞쪽으로 나무들이 많이 있어 가지고 이 내부가 잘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조용히 혼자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방금 토지 모양으로 상세히 설명드렸듯이 이쪽 부분이 토지 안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작은 텃밭에는 옥수수와 콩깨 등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토지 전체의 모습이고요. 처음 토지 안으로 들어오는 길은 이런 모습입니다. 도로보다 조금 높다는 느낌이 듭니다. 차량이 들어온 타이어 자국도 보이고요. 따라서 차량 진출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앞 개울가 모습입니다. 잡풀들이 많아 약간 지저분해 보이긴 하지만 수로공사는 된 구거입니다. 이곳으로 오늘 산척면 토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